요즘 주변에 이름을 바꾸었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도 이름을 바꾸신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름을, 이름을 바꾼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결단의 의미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런 사람 되어야지, 아니면 이렇게 살아야지, 어떤 나름대로 결단을 하면서 이름을 바꾸게 되어집니다. 이름을 바꿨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면 전과 똑같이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또 다른 의미도 있게 되어집니다. 혹시 이름을 바꾼 분이 계시다면 이전보다 더욱더 신앙생활 잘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성경 보시면 이름 바꿔진 신앙의 사람들 많습니다. 이름이 바뀐다는 것 어찌 보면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이와 같은 부분으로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바뀌게 되어지는데 결국 하나님은 인생을 바꾸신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바꾸기에는 굉장히 부족하고 연약한 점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바꿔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바꿔주시는 이름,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믿음의 조상 아브람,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사래, 사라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어찌 보면 신앙의 조상으로서 믿음의 가문의 어떤 출발점으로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주 소중한 이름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꾸어서 사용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찌 보면 야곱의 이름은 뭐 속이는 자, 발꿈치를 잡은 자 이와 같은 의미인데 이스라엘, 어찌 하나님의 사람과 겨누어서 이겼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표현으로서 그의 이름이 바꾸어질 때에 이제는 과거의 인간의 모습으로 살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사는 이와 같은 모습의 야곱을, 이스라엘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믿음의 사람 다니엘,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었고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물론 그 시대에 지역에 따라서 서로 용어가 달라서 사용되기는 하였지만 이런 사람들은 어디에 가서든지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 역할들을 잘 감당해 나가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보여줍니다. 시몬, 베드로라고 하는 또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게 되어지는데 이 이름, 때로는 게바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이와 같은 이름, 어찌 보면 여러 이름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이름이 알려지고 귀하게 쓰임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여디디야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랑을 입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뜻으로서 이제 이름이 새롭게 바뀌어지는 모습도 성경은 이야기하고, 사울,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으로도 사용이 되어집니다. 어찌 보면 언어의 차이, 지역의 차이일 수는 있기는 하지만 적어도 그의 이름이 만방에 알리면서 귀하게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기드온, 여룹바알, 이와 같은 이름도 마찬가지로 소중한 역할들을 감당할 때에 그에게 부여되어지는 또 하나의 이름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왜 이름을 바꿔주시는가? 여러분, 첫째는 하나님 그를 자녀로 삼으시고 그에게 축복하시려고 그의 이름을 바꾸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그 이름보다 바꿔주는 그 이름이 너무나도 귀한 이름, 아름다운 이름이 되어서 결국 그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의 이름을 바꾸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그에게 합당한 사명을 맡기려고 이름을 바꿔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귀한 복과 은혜도 주시지만 거기에 맞추어서 또 사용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을 맡기기 위해서 소중한 이름을 주십니다. 그래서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허락하시게 되고, 이제는 그의 이름이 새롭게, 인생이 새롭게 변화되기를 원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호세아의 자녀들 이름이 바뀌어집니다. 처음에 그들의 이름을 보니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뜻으로 이 이름으로 그의 뜻은 여호와께서 꺾으셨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 자녀 로루하마라고 이렇게 이름이 지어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받지 못한 자라고 이렇게 이름이 불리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자녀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로 그의 이름이 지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자라는 과정 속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면서 이름을 바꾸어 주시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그대로 사용이 되었지만 여호와께서 심으셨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뜻으로 그의 이름이 사용되어지고, 로루하마, 로자를 빼서 루하마, 이제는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의 은혜를 받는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그의 이름을 바꾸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암미에서 로자를 빼고 암미, 내 백성이라고 이렇게 이제 그의 자녀의 이름을 붙이게 되어지는데, 이전에는 죄악 가운데 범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잘못되어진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고, 하나님은 용서의 은혜를 부으시면서 이렇게 그의 자녀들의 이름을 바꿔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 현상을 의미하는 또 하나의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들이 범죄하게 될 때에는 그들의 이름이 부끄러운 이름이 되고 무가치한 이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순간, 은혜를 받는 순간 그들의 이름은 기쁜 이름이 되고 행복의 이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인가 우상의 집이 될 것인가, 사실은 베델, 벧아웬 이와 같이 이름들이 바뀌어지고 있는데, 베델이었던 그곳에서 우상을 잘 우상을 많이 섬기게 되어지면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면서 그곳은 더 이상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없고 우상의 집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벧아웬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그의 백성들 어찌 보면 교만을 꺾고 잘못된 것들을 바꿔주는 이와 같은 과정들 우리가 호세아서를 통해서 읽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이 무엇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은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니 우리 민족은 하나님이 책임지실 거야. 설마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실까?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 가지면서 자녀답게 살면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는 있는데 삶의 자리는 우상이 가득하고 잘못된 것들이 가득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사니까 이것이 문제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우상을 섬기면서 그렇게 말하니까 이것은 전혀 맞지 않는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교만을 완전히 꺾으시는 이와 같은 부분으로 이스라엘 이와 같은 이름이 붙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신다, 전쟁에서 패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이스라엘 골짜기 어찌 보면 전쟁의 요충지 지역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많은 나라 왕들이 결국 이곳에서 전쟁하며 죽었던 이와 같은 장소이기도 한데, 어찌 보면 그것은 심판의 장소로 말할 수 있는 이와 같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전쟁 실패의 장소로 이스라엘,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자의 이름은 이스라엘이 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을 떠나면 그는 실패할 수밖에 없고 심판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로 이스라엘 이렇게 불리우게 되어진 겁니다. 로루하마, 괴로움과 고통 속에 그의 백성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회개하지 않으니까, 돌아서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그 괴로움 가운데 있는데 내가 너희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는다, 나는 너희를 바라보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로루하마 이렇게 이름이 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깊이 빠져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그들을 보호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내 백성이 아니다, 로암미라고 하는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으로 선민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너희가 나를 멀리하고 우상을 섬겼으니 너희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내 백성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자녀의 이름을 로암미 이렇게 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관심과 긍휼의 은혜들이 그의 백성들에게 부어져야 되는데 절대 부을 수 없는 이와 같은 상황이 진행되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은 이름들이 붙여지게 되어졌고, 이 이름들이 붙여졌다라고 하는 것은 선지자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호세아 선지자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느낄 수 있는 죄악상을 그대로 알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모든 사람에게 증거로서 보여주는 또 하나의 부분인 것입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호세아 가문, 그 한 집안에 관한 어떤 일이 아니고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를 지칭하고 있는 상징적인 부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은 이름이 붙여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당시의 현실을 분명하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다가 아니죠. 이제는 그들에게 새로운 약속을 하면서 그 약속의 징표로 이름을 바꿔주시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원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이 이름은 하나님이 꺾으셨다, 전쟁에서 실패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이름이 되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보장하신다라고 하는 뜻으로 여호와께서 심으셨다, 이렇게 뜻을 바꾸어서 이제 약속을 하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로루하마는 루하마, 하나님이 이제는 긍휼을 베풀겠다, 사랑의 약속을 해주는 이와 같은 부분이 되겠고, 이제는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겠다, 내가 내 백성으로 부르겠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시민권이 그들에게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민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해외에 나가서 선교하는 선교사들에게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시민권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좀 더 편안하게 선교가 진행이 될 텐데 이게 없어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이와 같은 과정들이 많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시민권 그만큼 중요하고요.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의 시민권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이고 은혜인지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로암미, 암미 의미 없어요. 너 내 백성이야 아니야? 하나님이 말씀하신데도 깨닫지 못하니까 전혀 의미가 없는데, 오늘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너 내 백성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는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는 거죠. 괴로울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백성 아니면 아, 내가 지옥 간다는 얘기인가?
굉장히 두려운 그와 같은 부분인 것을 알게 되어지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시작의 부분은 굉장히 절망의 부분, 죄악의 부분을 완전히 지적하면서 깨닫게 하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이름이 지어지지만 또 새로운 소망, 용서의 은혜를 가지기 원하면서 이름을 바꾸어 주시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지금 우리의 위치를 바꿔주신다라고 하는 또 하나의 새로운 약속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실은 과거에 다 죄악의 길에 들어서서 세상 속에 살았습니다. 그때에는 사실 우리의 이름, 어찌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름이었을 것입니다. 공룡원에 잡은 자가 우리를 찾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이름을 바꿔주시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우리의 이름을 바꿔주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이름이 바뀌어지게 될 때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큰 축복인가. 하지만 우리는 이름이 바꾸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행동이 백 퍼센트 바꾸어졌느냐? 그렇지 않는 것이 사실은 문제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아직도 인간의 욕심을 그대로 가지고 살아갑니다. 세상 속에 발을 붙이고 세상 일이 좋을 때가 있고 세상 일에 매진할 때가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살지 말라고 성경은 말하는데 그 말씀을 뒤로 한 채 내 욕심대로 살려고 할 때가 많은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살라고 주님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사랑받기는 좋아하는데 내가 헌신하며 희생하기는 싫어하는 이와 같은 모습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바꿔주시기는 하였는데 아직도 내 행동은 많이 바뀌지 못했다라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는 하나님 백성답게 확실히 살지 못하고 주를 향하여 온전히 헌신하지 못하는 이와 같은 모습 속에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아직도 우리는 너무나도 부끄럽고 연약한 존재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바꿔주시고 온전하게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는데 아직도 우리가 그 부분을 제대로 따라가지 못한다. 우리는 다시 한번 내 이름 바꿔주신 하나님, 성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어떻게 바꿔갈 건가 하나하나 우리 자신의 부분을 점검하면서 주님 앞에 내 자신을 세워나가면 좋을 것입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행동도 바꿔주십시오. 나의 생각도 바꿔주십시오. 결국 우리에게 잘못된 습관이나 그릇된 것이 있다면 분명히 그와 같은 부분을 이제는 바꾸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비방하기를 좋아했다고 하면 이제는 그와 같은 행동을 바꾸어야 하고, 다른 사람 문제점을 찾는 이와 같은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그의 문제점을 덮어주려고 하는 이와 같은 부분으로 나의 습관을 바꾸어야 합니다.
세상 가운데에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어떤 습관들이 내게 아직도 있다면 그런 것들을 끊어버리고 제거해버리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우리는 분명히 가져야 합니다. 이미 하나님이 이름을 바꾸어 주었으니 이제는 그 이름에 맞도록 살기 위해서 우리 어떤 잘못된 습관, 여러분 이런 것들을 버리는 과정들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축복하시면서 긍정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와 같은 은혜를 받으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불평이나 원망이나 하게 되어진다면 이것이 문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놀라운 축복이 약속되었는데 가다가 도중에 사십 년 기간 동안에 망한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결국은 소망 가운데에도 불평하며 원망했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들은 다 망하게 되어지고 불평하지 않은 새로운 제이 세대가 들어가는 이와 같은 과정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정탐 후에 그의 백성들이 불평하며 원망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너희가 불평하는 말을 다 들었다. 그래, 너희 말한 대로 될 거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이와 같은 부분들을 성경은 말합니다. 결국 이와 같은 부분을 생각하면서 아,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되겠구나. 감사의 말을 해야 되겠구나. 믿음을 진행해 나가면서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바르게 세우는 이와 같은 신앙의 결단을 해야 되겠구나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목사로서 목사답게 사는 것이 어떤 것일까 때로 고민도 하고 스스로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도 하게 되어집니다. 가끔씩 처음 만나는 분들이 몇 마디 얘기했는데 목사님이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아, 어떻게 알았지? 생각하면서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야, 내가 목사답게 행동해야 되는데, 목사답게 살아야 되는데. 제가 신학대학에서 겸임교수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는데 목회자 양성하고 있는 거잖아요. 굉장히 두려운 일을 하고 있는데, 아, 과연 그 학생들에게 모범적으로 잘 가르치는, 어, 모범적으로 잘 모범 보이는 어, 목사인가, 이런 부분도 고민하게 되어지고요. 대륙선교 사무총장으로 정말 선교에 헌신하는 귀중한 자리가 주어졌는데, 아, 과연 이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을 늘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일 년직으로 감당하는 여러 회장 자리들이 있습니다. 또 금년에 노회에서 뭐, 뭐 회록 부서기 이렇게 맡게 되었는데, 아, 이런 일을 맡으면서 내가 정말 그 일들을 잘 감당해야 될 텐데, 이와 같은 생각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어떤 자리든지 우리가 자리를 맡았다라고 할 때 그 자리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하고 잘 감당하려고 하는 이와 같은 마음, 이와 같은 결단들을 우리가 함께 진행해 나가면서 여러분 그 역할들을 진행해 나가야 합니다. 그것을 잘 감당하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말 그대로 이름값을 감당해 나가는 아름다운 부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또 그러면서도 두려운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아, 너무나 감사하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에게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맡겼으니 너무나 감사하고 또 나름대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열심히 협력해 주니 아, 정말 너무나 감사하다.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면서 일들을 진행해 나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이름, 하나님 주신 이름값을 잘 감당해 나가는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로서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일까? 자기의 이름값을 제대로 감당하면 그것이 자기 신앙의 인생에 정말 값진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적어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시려고 지금 새롭게 이름을 우리에게 붙여주시고 새롭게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우리는 이름을 바꿔주시는 하나님, 사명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의 자녀들의 이름을 바꾸어주지만 이것은 호세아 가정뿐만 아니고 이스라엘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인 것처럼 더 나아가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기를 소망하면서 큰 복을 주시려고 여러 가지 사명도 주시고 직분을 주시게 되어집니다. 하나하나 받을 때마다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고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성도라고 하는 이름, 또 여러분에게 주어진 직분 하나하나 정말 값진 이름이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복된 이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불러서 주의 자녀 삼으셨습니다. 하나님, 놀라운 은총과 사랑을 부어주시지만 아직도 우리는 자녀로서 그릇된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완전히 바꿔지지 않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하나하나 깨닫게 하시고 바꾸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아름답게 이름값을 감당하며 하나님 사랑 안에 든든히 서가는 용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